위에 잘라.
찔러.
얘가
제가 찔러 자꾸.
아, 그런 게 꼭 있으니까 왜 이렇게 사람이
오늘은 저기 금리가 내려간 사건하고 제가 채굴하는 파이코인 6번째 파이데이 날 이벤트 설명을 드리려고 라이브 켰습니다. 파이코인 상장하고 지금 1.4달러 약 2,000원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상장되어서 엄청난 일이고
그죠? 어떻게 오셨어요? 동이 어떠세요? 두 분이세요? 여기 앉아요. 깼다고?
열심히 모으신 분들은 공짜로 이제 파이가 생겨서
이제 안다고?
집에 가서
개당 2,000원씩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.
지금.
네. 오늘은 파이데이 6번째 날 공지가 떴는데 우리가 이제
이게 이게 좀
괜찮아요.
도메인 .com이나 co.kr을 쓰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.pi로 이제 pi.com pi 그러니까 .pi로 이제 도메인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네. 경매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삼성 .pi, 아마존 .pi 이런 거는 벌써 5,000 파이, 10,000 파이가 넘어갔습니다. 네. 이거를 6월 28일까지 도메인 경매를 해가지고 도메인을 팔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응찰이 안 된 파이는 돌려주고, 그 다음에 이 낙찰된 파이로 마케팅에 잘 이용하겠다고 합니다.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삼성, 애플, 아마존 .pi, pi로 된 도메인은 벌써 5,000 파이, 10,000 파이가 넘어가서 아마 대기업들 중에서 홍보팀, 왜냐면 본인 회사 .pi라는 도메인이 돌아다니게 되면 아무래도 그 도메인 싸움에
맞다. 그리고 아, 너무 좋다. 왜 갔다고? 아, 그래?
전쟁이 벌어질 거거든요. 삼성 홍보팀장이 삼성 .pi라는 도메인이 다른 일개 개인한테 넘어가 있으면 좀 되게 곤란해지겠죠.
정성차리긴 정성차 왜 진짜 안 어울린다.
거기다가 그냥 삼성 제품만 팔아도 꽤 돈을 벌 수도 있고, 예전에 제가 다니던 모두투어도 모두투어 .co.kr을 누가 가져가는 바람에 모두투어 .com으로 모두투어 네트워크가 모두투어 법인명이 되었습니다.
내 빙수한테 들어봤어. 뭐 약간 패션 얘기 뭐 했다고. 아, 그 빙수랑 그 얘기 무슨 이 뜻이야. 어. 그러니까 지금 이만한 거야. 이미지.
그런 것처럼 파이도 삼성 .pi나 아마존 .pi, 현대 .pi 뭐 이런 닷파이가 어느 개인한테 넘어가게 되면 기아 .pi 뭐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게 되면 엄청난 기업 이미지 타격이 있기 때문에 파이로 도메인을 판매한 거는
그러니까 그것도 먹는 나오고 반대가 먹는 뭐 내가 얘기하는 게 그거야. 내가 전라도 공하고 옛날 잘 근데 형님.
조선시대 대동강물 팔아먹은 봉이 김선달? 수준을 뛰어넘은 니콜라스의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
솔직히 말해 그나마 정신차려 바꾸고 정신 차려 의미 뜯어.
아무래도 뭐 코리아.파이 뭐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그 가치가 측정할 수가 없겠죠.
나도 이제 콜을 여러 공격 다 이제 공격 2명, 2명, 이런 사람 있잖아.
예.
상관없잖아.
그런 것처럼 지금 파이, 이 닷파이라는 그 도메인 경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6월 28일이니까 삼성 파이나 애플 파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얼마나 갈지 궁금해지긴 합니다.
나 사람들 다 잡고. 근데 거기는 그게 안 우겨주니까 너는 다 내 B급이니까. 그럼 지금 개발이니까 사람이지. 솔직히 말해 깔고 내가 해준 거지. 그것도 진짜 의외로 한 거지. 의외로. 이제 센스 나와주고 많이 줬고 진짜 재밌게
네네.
또 안
사실 세상의 모든 단어들을 다 파이 도메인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
형님도 잘해 진짜.
정말 우리가 닷컴이나 .co.kr을 확보하려고 노력했던 엄청난 기업들이 전부 다
안 나오고 일단 뭐 묻혔어. 내가 진짜 했어. 그래 오랜만에 바꿔서 해동만 날까.
파이코인을 구매하지 않을 수 없게 한 거죠. 이런 걸 보면 그 니콜라스는 핸드폰이 지배하는 세상에 닷파이를
실제로 대체도 했어 이제. 그런데 난 그런 거 보면은 세연이가 되게 싫은 거야.
대동맥을 팔듯이 내면서 엄청난 일을 하는 거죠.
얘는 안 우리는 없고 성격도 별론데 정말 약하게
그럼 만파이만 해도 지금 파이가 1.4달러니까 14,000달러입니다. 14,000달러면
이정은 별론데
거의 2천만 원 가까이 되는 거죠. 도메인값이.
신기하다.
뭐 이거를 처음 듣는 분들은 좀 이해를 못 하실 수 있는데, 파이코인이 닷컴을 만들어서 코리아 .pi라는 이런 식의 도메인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 거죠.
이거는 회사 회사. 걔는 은퇴야? 네? 회사야 우리야. 회사야
삼성 .pi. 이건 삼성그룹에서는 안 살 수가 없죠.
나가 지방에.
아무래도. 그래서 이거를 선점하신 분이 삼성에 1억에 파냐, 2억에 파냐, 3억에 파냐, 이런 엄청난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어쨌든 뭐 이런 파이가 푼돈 동전이 될 줄 알았더니 정말 엄청난, 결국은 창의는, 자원은 유한, 창의는 무한.
2년에 1년 뛰어가고 못한다?
그러니까 재산 가진 거는 유한하지만 창의적으로 하게 되면 무한한 노력을 가질 수 있다는 그 호황대차, Resource is limited, creativity is unlimited라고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.
태어나고 다행이야. 왜? 두 번째 거야? 왜 뺏은 거야? 뭐, 이거? 아, 그래?
니콜라스는 머리 하나로 진짜 이 모든 걸 해내고 있기 때문에 요즘 파이 때문에 뭐 파이코인 가격이 높지 않다고 실망한 분도 계시긴 한데, 이 파이로 도메인을 판다라는 그것도 6월 말까지니까 앞으로 한 3달 정도는 파이코인이 조금 조금씩 가치를 잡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정말 아킬레스건을 잡는 거죠.
보통 우리나라 뭐 신한은행이면 신한 .pi, 신한뱅크 .pi, KB뱅크 .pi 뭐 이런 것들 다 누구든 사야 되죠.
마지막에
안 살 수가 없어요. 예. 아, 진짜 니콜라스 머리가 아주 좋습니다.
그냥
참 느낀 거지만 머리 좋은 애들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.
1번 650 얘기하고 남편은 6336이다.
오늘 뭐 동료 나와서 친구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지만 오늘 기다리면서 파이 도메인 경매에 대해서 좀 보고 있는데, 야, 이거 엄청난 이벤트입니다.
남편보다 더 한 번도 유행된 것 같아. 심지어 남편은 좀 좋았다가 그래서 남편보다 많이 받아요. 6450 아니면은 6450에다 남편이 더 10,000원 더 받아요.
파이 도메인 경매.
그렇게 맞지?
아, 대기업들
1번 60, 2번 6336보다 10,000원을 더 받아요.
알아서 기어라 라는 그런 니콜라스 전 세계를 상대로 다 이벤트를 벌이네요.
63은 좋고 6350이 좋으시는데 최소 6337 아니면 나는 못 사봐.
여튼 파이 코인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엄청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한번 진짜 63은 좋을 것 같다고 하면은
뭐 지금 수집하시는 분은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, 나중에 아마 다 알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남편은 6336이다. 37 달러, 37 달러. 그 말인지 남편보다 10,000원 더.
네네. 아이고, 오늘 이렇게 짧게 파이 도메인 경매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